안녕하세요. 돈방석티비의 박영석 소장입니다. 한 주간 건강하셨죠? 저도 건강하게 잘 보냈습니다. 오늘도 부동산 칼럼 칠 장 상가 임차인의 원상복구 범위에 대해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상가 임대차 시장에서 권리금을 받고 신규 임차인에게 인수인계하기란 하늘의 별 따기만큼이나 어렵습니다. 상가 부동산 경기가 호황일 때 기존 영업시설물 등을 일정 금액을 지불하고 양수도를 하였거나 아니면 신규로 인테리어를 하고 영업을 한 경우 등 어떠한 경우에도 계약 종료 시에 임차인은 원상복구의 의무를 지게 됩니다. 철거 비용도 만만치 않아 상가 규모에 따라 몇 천만 원의 비용이 발생하므로 가뜩이나 영업이 부진하여 장사를 계속할 수 없어 손해를 감수하고서라도 철수를 결정하였음에도 철거 비용 때문에 곤란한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일반 음식점의 경우 바닥, 천장, 주방, 집기류 등은 재활용 등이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브랜드 컨셉이나 중고품에 대한 인식 등이 부정적이어서 임대인들은 새로운 임차인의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완전한 원상복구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때 자신이 백 퍼센트 인테리어를 시공하고 입점하였다면 원상복구의 문제가 발생할 여지가 없지만 시설 및 영업 권리를 양수도하여 영업을 시작하였다면 원상복구 범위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법원 판례는 임차인은 자신이 설치한 시설만 철거하면 되고 전 임차인이 설치한 것까지 원상회복할 의무는 없다. 그러나 임차인이 단순히 시설물만 넘겨받은 게 아니라 영업 전체를 포괄적으로 양수한 경우라면 현 임차인은 해당 시설물 전체를 철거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같은 권리금 계약을 작성하였더라도 인수 범위가 영업 전체인지 시설만인지에 따라 철거 범위의 책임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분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계약서 작성 시 몇 가지 사항을 정확히 확인하여야 합니다. 첫째, 양수 범위의 명시가 필요합니다. 인수 범위를 시설만 인수하든지 아니면 영업 전체 인수로 정확하게 작성하는 게 불필요한 오해의 소지를 없앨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 임대인과의 계약 시 원상복구 조항을 좀 더 구체적으로 기록합니다. 예를 들어 임차인이 설치한 부분만 원상복구한다거나 전 임차인이 설치한 시설물까지 포함한다 등으로 책임 범위를 상세하게 명시해 놓는다는 것입니다. 셋째, 인수 당시 상태를 사진으로 남겨놓습니다. 입증 책임은 대부분 임차인에게 있으므로 인수 시점의 상태를 사진이나 영상으로 촬영하여 기록으로 보관해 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상에서와 같이 한 줄 기록에 의해 나의 재산을 상당 부분 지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계약이 세세한 부분까지 기록되지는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요즘처럼 상가 영업이 어려운 때일수록 부득이 자영업의 전선에 나설 수밖에 없는 환경에 있으시다면 계약서를 작성할 때 전문 공인중개사의 도움을 받아 중요한 부분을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작성하는 게 미래 재산상의 손해를 예방하는 최선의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칠 장을 마치고 다음 주에는 부동산 칼럼 팔 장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한 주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